시계 되게 좋은 거 차고 다니시네요. 실례지만 얼마일까요? 제가 차고 다니는 시계는 15만 원입니다. 근데 뭐가 이 시계와 저 시계 사이에 가격 차이를 만들까요? 헤리티지. 헤리티지는 곧 가치죠. 가치는 사람이 어디를 흔들죠? 머리? 이 마음을 흔들죠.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. 제가 투자의 기본은 뭐라고 말씀드렸죠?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. 근데 왜 대다수는 그러질 못할까요? 가격이 올라가면 마음이 동하고 가격이 떨어져도 마음이 동하니까. 기초에 의거하지 않고 마음에 의거해서 투자를 하니까. 다시 차트를 좀 봅시다. 아직도 그게 떨어지는 가치라고 보이십니까? 아니면 기회라고 생각하십니까?